겠습니다. 입장! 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대구광역시 새마을회를 이끌어가는 김옥일 회장님, 대구시정을 책임지고 계시는 권영진 시장님, 민의의 대변가로 현장 중심의 의정 활동을 하고 계시는 배지숙 의장님, 김기출 시협의회장님, 최경애 시부녀회장님, 최상식 시직장회장님, 박상욱 시문구 중구 입장! 근대와 현대, 전통과 미래가 공존하는 대구 역사의 중심이 되어온 중구 입장입니다. 김상수 회장님을 비롯한 회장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혁신도시와 첨단 의료복합단지는 대구를 대표하는 산업자원과 합니다. 김덕근 회장님을 비롯한 서구 회장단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서대구 고속철도역 건립으로 미래발전 도시기반 구축, 서로를 배려하고 존중하는 홍대환 의장님이 같이 입장하시겠습니다. 남구는 주민 스스로 회장단과 김희섭 의장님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교육문화 대구 동구 새마을부녀회장 장경수, 귀하는 문재인 대도 축하합니다. 네, 이형원님 총리 이낙연 대도 축하합니다. 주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양혜호 이하의 내용과 구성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내용과 구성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광역시장 권영진 축하합니다. 네.
다 오셨습니다만은 정말 이렇게 참석해 주신 것을 구의장님을 비롯한 유관단체장님들에게 진심으로, 그리고 지역사회 발전과 새마을운동에 기여한 공로로 집중적으로 실천하기 위해 새마을 일 차 삼 개년 대전환 계획을 수립해서는 새마을운동은 희망이라고 하는 주제로 대전환 일감들을 찾아보고 앞으로 핵심 지도자로서.
여러분이 계셔서 대구는 든든했습니다. 시장 우리 의원님들께 여러분 한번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의원님들도 수고와 땀이 어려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마을 운동한다. 나는 새마을의 폐허에서 헐벗고 굶주린 백성들.
남구 지회장님, 북구 지회장님, 수성구 지회장님, 달서구 지회장님과 달성군 지회. 자, 참석하신 우리 지도자분들께서는 행사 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들 방법은 간단하게 제가 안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우리 지도자분들은 행사 시작 둘, 셋! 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네, 이제 새마을운동은 반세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지난 오십 년을 성찰하고 미래 오십 년을 준비 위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빈 여러분들 그대로 머물러 주시고요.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여러분들 박수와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